그러니까 이자가 내리면 집값이 또 들썩일 거라는 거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를 0.5나 내렸다는 거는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걸 어느 정도 감수하더라도 고용시장을 좋게 만들겠다.
이자하고 고용시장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줘봐.
이자하고 고용시장? 회사들이 긴축을 하게 되니까 사람 숫자를 제일 먼저 줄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0.5를 내려서 고용시장이 타이트해지지 않게.
그래. 이자가 낮아지면 그 정도 income에서 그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또 많이 더 올라올 수 있는 거잖아. 두고 봐야지.
이자가 높았을 때 90만 불 집을 살 수 있었던 사람이 이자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100만 불짜리 집을 살 수 있게 되니까.
근데 내 생각에 바이어들은 아, 지금 일단 0.5% 떨어졌는데 11월, 12월에 또 0.5가 또 떨어지고 내년 아니면 그 후에 떨어질 거라고 당연히 예상할 거잖아.
근데 음,
그러면 조금 더 나중에 사야지라고 기다릴 수도 있겠지.
그럼 집값은 가만히 있나?
잠깐만 문을 한번 열어놔야겠지.
여기 porch가 아늑하고 좋다.
근데 앞마당이 와 엄청 큰 소나무가 있어.
음,
앞마당도 크네. 쓸 수 있게 담벼락을 다 해놨네. 나는 이렇게 나도 이 약간 이렇게 안전하게 porch가 그렇게 돼 있는 게 좋아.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는 double door야. 지금 이렇게 현관도 이거 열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거 lock을 다 싹 다 바꿨어. 손잡이랑. 대문은 사실 교체하면 비용이 너무 <laughs> 많이 드니까 이것도 괜찮다. 손잡이 깨끗하게 해서. 와, 계단이랑 이런 걸 다 싹 다 마루를 했네. 그치? 이건 아직은 이게 원래 오픈으로 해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vaulted ceiling. 와, 이게 2330인데 그래서 그런지 아래층이 되게 넓어 보인다. 층고도 좀 높고.
여기가 living room이고
Living room이랑 dining 있고 저쪽에 family room이랑 부엌이 쭉 있고 가운데 올라가는 거. 이런 구조를 우리가 많이 봤었어. 그치? 네, 이
이런 구조가 많아. 70년대 집이.
근처에 이렇게. 맞아, 맞아. 이쪽은 보통 뒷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여긴 양쪽으로 나 있으니까 환하고 좋다. 이거 불 켜보고 싶은데? 오, 샹들리에도 이쁜 걸로 해놨네. 창은 다 이중창이고.
음,
야, 진짜 lot이 커. 되게 큰 거 같은 느낌이야.
음.
옆에 side yard 좀 있고 앞마당도 있고 뒷마당도 되게 크잖아. 여기에서 다 뒷마당이 싹 다 보이니까 뒷마당도 되게 커. 그리고 거실도 크고.
부엌 봐야죠.
부엌을 봐야죠. 부엌을 싹 다 고치셨던데. 불을 어디서 켜야 될까? 이쪽에 있을 것 같아. 이게 부엌 불이다. 이게 quartz countertop 흰색에다가 금색 손잡이로 캐비넷 싹 바꿨는데 여기 backsplash부터 이 벽 쪽은 다 subway tile로 싹 다 했네.
음, 음, 깨끗하게.
흰색으로. 깨끗하게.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한 개짜리잖아.
음,
이게 요번에 이제 어떤 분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 보니까 사각인데 큰 사각을 원하잖아? 근데 이게 모서리가 라운드로 되어 있으면 청소하기가 더 쉽거든, 각진 거보다.
음.
이런 집 구조 어디서 되게 많이 봤지? 진짜 많이 봤는데? 이런, 우리 찍은 거에 되게 많았는데, 그치? 여기도 recessed light는 다 되어 있다. 한번 볼까요? Recessed light 있고, 여기 이제 벽난로인데, 벽난로도 이렇게 다 모던하게 다 했네.
여기가 family room이야.
Family room이야. 크고, 그리고 여기에 화장실 있고, garage하고, 여기 laundry. 이거 우리 예전에 아일랜드도 약간 이런 구조지 않았어? 아일랜드에 있는 집도?
거기가 여기서 바로 가까우니까.
가까우니까.
그때 비슷할 때 다 지어진 거라서.
여기는 이제 powder.
샤워는 없고 0.5개.
오히려 이렇게 벽난로를 크지 않게 다 하고 벽으로 이렇게 해버리니까 더 심플하다. 그리고 여기 이제 laundry인데, 공사 마무리가 조금 남았는 것 같다.
아직 공사 하고
이거야. 그치? Garage. Garage도 넓은, side yard 나가는 문.
약간의 수납 공간과 side yard 나갔습니다.
여기 봐봐봐. 이 laundry에 여기 왜 wall cabinet은 이해되잖아. 여기. 아, sorry. Storage인 줄 알았네. 한번 위층 가볼까? 또 방을 봐야 되겠지? 방이 4개에다가 화장실이 2개, 2.5개인데 여기 0.5개 있으니까 화장실이 2개. 여기는 storage. 그래도 불이 여기가 확 트여 있으니까 좋다.
계단 밑까지. 이쪽이 제일 좋아. 근데 여기 잘 안 앉게 된다. <laughs> 가족들끼리는 다 family room에만 있고.
다 family room에서 되지.
여기 누가 손님 왔을 때,
손님이 여러 명 오면.
오케이.
근데 가구를 그러면 또 안 놓을 수는 없잖아. 계단이 엄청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
좀 넓고 여기도 사이즈가 좀
그리고 여기는 약간 하늘색 톤으로 벽 색깔을 포인트를 줬어.
올라가자마자 이제 안방이 있을 거야.
안방이 double door야. 그리고 방이 3개구나. 화장실 1개랑. 오, 안방, 오, 잠깐만. 불 좀 켤게.
여기도, oops, 욕실도 다 새로 했네.
아, 옷장이랑 여기를 이렇게 반 스타일로 했어. 없는 것보단 이게 나을 수도 있겠어. 근데 이게 저기에 있는 저거를 약간
아, 요새 욕실에 문 없는 집이 많잖아.
없는 집 많지, 새 집은.
그러면 이런 거 하면 괜찮겠다.
그래, 괜찮을 것 같아.
barn 스타일로 밖에다가
이렇게 여는 거는 프레임을 같이 달아야 되는데 그 사이즈가 안 맞을 수 있잖아. 근데 이런 거는 맞추면 되니까.
벽에다 고정해서. 여기도 barn 스타일이네.
옷장이 진짜 커.
네.
대박. 옷장이 무슨 방만한데? 와, 여기 앉아서 밖에도 볼 수 있게. 옷장이 진짜 크다. 옷장이 무슨 방 사이즈인데?
저기 가끔 창문 열어가지고 환기하면 좀 퀴퀴한 냄새도 덜 하겠네.
그지? 먼지 같은 것도 나가고. 이것도 이렇게 wood긴 한데 뭐 색깔 칠해도 되고. 아, 이게 또 slow로 딱 끝에는 닫힌다.
야, 여기 뒷마당 view.
뒷마당 view.
아, 그릴도 있구나.
아, 옛날 우리 집은 여기 데크가 있었어. 데크 있어도 괜찮지.
그치. 근데 여기도 콘크리트인데, 콘크리트랑 벽돌 같은 걸로 돼 있는데 괜찮은데? 청소만 깨끗하면.
뒷마당은 잘 돼 있네. 음.
정원수만 원하는 걸로 좀 바꿔도.
화장실 제대로 안 봤어.
안 봤어? 어, 여기 욕조가 끝내줘. 이거 봐.
어,
어, 그냥 붙박이로 아니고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조금 약간 리조트 같잖아. 그지? <laughs> 그리고 저기 욕조 말고 저기 샤워실이 진짜 크잖아. 아, 창문 근데 옆집이랑 잘하면 보이겠다, 야.
창문 있으니까. 어, 오케이.
어, 욕실이 진짜 여유 만만디야.
음, 오케이.
응. 그리고 여기 이제 closet 싹 다 해가지고 방이 하나, 둘, 셋.
방이 또 커, 이 집이.
그러니까 방이 크네.
이거가 제일 작은 방이야.
장롱도 되게 커. 장롱도 크고.
저쪽 방 두 개가 더 커.
어, 이게 이쪽이 남쪽이라서 환하네. 어, 방이 진짜 크네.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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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큰 거야.
방이 엄청 크지. 작은 방 치고는 되게 큰 거야.
웬만한 콘도의 안방 사이즈야.
창문도 양쪽으로 있어서.
어, 되게 크다.
밝.
밝고. 이게 창문이 남쪽으로 나 있어.
이 방도 커.
오, 이 방도 크고. 와, 괜찮다.
욕실.
욕실. 오, 욕실 타일 봐. 약간 천지창조에 나오는 약간 그런 건 줄 알았어. 아, 이게 여는 거구나.
어디로 열으려고 그래.
어, 이거 완전 대리석 타일 같은 걸로, 좋은 걸로 했다.
응.
이게 되게 비싸던데, 이런 게. 그리고 사이즈도 엄청 큰 걸로 했잖아. 이거 욕실을 하늘색이랑 이런 거랑 해서 약간, 이거 뭐 진짜 그림이랑 맞췄네. 바닥은 벌골 스타일 타일이야.
벌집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일단 이 마루 컬러가 조금 환해서 난 좋은 것 같아.
애들 두 명이든 세 명이든 키우면서 살기 딱 좋은 동네가 여기야.
어, 좋은 동네야. 진짜 집도 크고, 안방도 크고.
음.
자, 그럼 마당을 나가볼까요? 불은 나중에 다시 와서 끄자. 이 계단이 또 되게 넓어.
어, 계단이 넓고 복도도 넓어 여기가.
어, 복도가 넓어. 어, 괜찮네. 역시. 가격은 140만입니다. Hi. 근데 에어컨이 좀 작다.
마당. 어,
그지? 아니, 뭐 워킹하는 것 같은데 에어컨 사이즈가 이 집 전체를 하기에는 좀 작은 사이즈처럼 보이네.
어, 어. 사이드.
어, 여기는 앞에 딱 막혀있고 앞마당이랑 따로 딱 되어 있고 저쪽 사이드는 쓰레기통 같은 거 있고 뒷마당이 진짜 넓다.
어,
근데 여기는 정리만 잘 되면 괜찮을 듯.
어,
이거 봐, 이 뒷마당 이런 것까지 싹 다 지금 바꾼 거야.
어.
괜찮은데? 뒷마당이 엄청 시원한데? Breakfast area가 따로 있고 dining area가 따로 있고, 어떤 집은 이런 구조에 여기에 바, 커피, 바 이런 거 만들어 놨었지? 그런 거 같다.
그것도 이만하면 됐고. 그러니까 150만 미만의 애들 키우기 제일 좋은 동네 난 여기라고 생각해, Fullerton에서는.
괜찮아. 아메리지 하이츠도 좋긴 하지.
아메리지 하이츠도 물론 좋은데,
근데 이 집이 방 사이즈가 아주 좋네.
마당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뻥 뚫렸고 마당도 진짜 사이즈가 좋고. 그 HOA가 낮잖아, 비용이.
예, HOA도 좀 싸고.
싼 데에 비해서 뭐 수영장도 있고 테니스 코트도 할 수 있으니까 난 괜찮은 것 같아. 이 집이 140원인데 이 앞마당도 내가 지금 쓸 수 있게끔 잘 해놨어.
그러게, 앞마당에 이런 게 있네.
그치? 여기 다 담벼락 있고 되게 큰 나무가 있어가지고 이 앞에서 뭐 해도 되겠어.
앞마당은 뭘 잘 안 하긴 하지만.
하진 않지만 미국 사람들은 잘 앉아있기도 하잖아.
<laughs> 음,
자, 그럼 불 끄고 나가봅시다.
음.
여보가 2층 불 좀 끄고 올래?
오케이.
저 앞에 게이트도 있고, 난 이렇게 게이트 있는, porch 앞에 게이트처럼 있는 게 난 safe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해.
이렇게.
그치? 난 이런 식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게 다 돼 있어.
여보 차와.
이 단지로 연결돼 가지고.
아, 이 단지가?
여기도 길이 돼 있잖아. 이게 다 산책로야.
산책로야? 오, 괜찮다.
예. 이렇게 해서 단지를 쫙 한 바퀴 다 돌 수 있어.
오. 자, 여러분, 오늘 Fullerton의 West Bluff 단지에 있는 2층짜리 single family house를 보셨는데요. 가격은 140만이고 학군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4인 가족 아니면 그 이상 5인 가족 정도도 방이 4개니까 마켓도 가깝고 freeway도 가까운 이 집이 저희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이 맥시멈 애들 셋까지, 만약에 딸 둘 아들 둘이면 넷까지 <laughs> 애들 키우면서 150만 미만에 사시기에는 가장 좋은 단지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Fullerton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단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